자, 저희가 이제 범퍼, 여기 앞 범퍼 부분 이렇게 좀 들어갔고요. 여기, 자, 이제 요 부분, 요 프론트에서 요 부분 여기 이제 또 잡아줘야겠죠. 안으로 두께 넣어주고, 여기 우리 라이트 들어가는 부분 해줬던 것처럼 얘들도 안으로 extrude를 해준 다음에 자, 모양 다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라인 선택해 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신 다음에 extrude로 이렇게 넣어 주세요. 자, 계속 갑니다. 여기 지금 보면은 얘는 라인이 두 줄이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도 라인 두 줄 넣어 줄 겁니다. 자, multicut tool로 컨트롤 키 눌러서, 자, 위치 맞춰서 비슷하게 맞춰서, 똑같이 맞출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똑같이 안 맞을 테니까 그냥 비슷하게 비슷한 위치에다 놓고, 자, 여기 브릿지로 위에 3개, 밑에 3개 선택해서 브릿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연결되죠. 네. 라인 넣어준 다음에 그러면 3번 눌러서 봤을 때 모양이 여기는 깔끔하게 딱 잡힐 거예요. 여기. 그럼 여기다가 이제 앞부분 요거 프레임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어디 구겨진 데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 여기 요 모양 잡혔으면 이제 여기도 라인 맞춰줄 거예요. 아랫부분도 넣어줘야겠죠. 여기 세 줄, 여기 두 줄 넣어줬으면 여기 아랫부분도 위에랑 비슷한 너비로 두 줄 이렇게 넣어줍니다. 얘는 저기 브릿지 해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 요렇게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깔끔해졌죠? 여기 아랫부분, 여기 아래 구멍난 부분에도 지금 여기 넓은 부분에다가 두 줄 넣고 여기에 아랫부분에다가도 이렇게 두 줄 넣어준 거예요. 여기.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자동차 요 라인, 요거, 요 부분에 이제 엣지가 나타나야 돼요. 엣지가 나와야 되니까, 자, 여기는 어떻게 잡아주냐면은 어차피 요 부분 보면은 지금 자, 여기가 이렇게 이제 3번이 눌러졌을 때도 보면은 요 모양이 좀 이렇게 살짝 떨어져 있거든요. 요런 거. 자, 요런 부분들도 이제 좀 정리를 이제 뭐 이거는 이제 마지막에 이제 하나씩 더 잡아줘도 되는데, 지금 일단 요 부분이 좀 뾰족, 여기가 이제 엣지가 좀 생성이 돼야 돼서, 자, 여기다가 라인을 하나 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얘는 옆으로 살짝, 여기 지금 삼각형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서 얘가 모양이 나오려면은 안쪽으로 좀 넣어 줄게요. 안쪽으로 얇게 얇게 따줍니다. 여기까지. 그러면은 3번 눌러서 봤을 때 여기에 살짝 이렇게 선이 보이죠? 이 부분. 자, 여기 지금 위에 이렇게 한 줄 넣었고요. 자, 밑에도 한 줄 들어갈 겁니다. 얘는 컨트롤 키 누르면은 일단은 여기까지 이렇게 얘네들이 이상하게 지금 라인이 잡히니까 컨트롤 키로는 못 넣어주고 여기 똑같이 얇게 하나 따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밑에 줄에도 얇게 라인을 하나 따서 이렇게 돌릴 겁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돌려주면은 여기 엣지가 이렇게 생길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요거 하나만 자, 삼각형으로 만들어 줄게요. 여기만. 여기 weld로, 자, 여기 짧은 라인이에요. 짧은 거, 위쪽 거. 얘를 weld로 이렇게 삼각형 만들어 줍니다. 그럼 어차피 똑같이 보여요. 보이는 거는. 그죠? 이렇게 똑같이 보이니까 요 모양만 나오면 됩니다. 여기 지금 라인을 넣어주다 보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선보다 얘가 이쪽으로 들어가 주는 게, 여기로 들어가 주는 게 좀 더 라인이 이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 여기 다시 라인을 넣어주고 여기로 삼각형 만들어주고 얘는 지워줄게요. 자, 요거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 자, 여기 앞부분, 그죠? 요 앞부분, 자, 이렇게 두 개 여기 삼각형으로 만들어주고, 삼각형 만들어주고 가운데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계속 라인 놓고 한 번씩 보는 거예요. 한번 눌러서 그러면 자, 여기 라인이 끝까지 뾰족하게 만들어지죠. 이렇게. 자, 요렇게 하고 얘는 일단 요대로 둘게요. 요대로. 자, 여기 이제 body 부분 들어가겠습니다. Body 부분. 얘도 지금 보면은 여기 3번 누르고 위에 body도 3번 눌러서 봤을 때 이렇게 좀 붕 뜹니다. 이렇게 붕 뜨는데, 아, 요 부분 지금 아직 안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네요. 여기 타이어 들어가는 부분, 여기도 라인을 잡아서 요거까지만 좀 들어가죠. 여기 얘는 선택하지 말고 여기 한 줄 빼고 밑에 여기만 extrude로 이렇게 빼주시고, Extrude 빼주시고, 자, 여기 앞에 잠깐 봐주세요. 얘도 loop cut으로 여기 두 줄 넣어준 다음에 여기 브릿지 해주면 되겠죠. 여기랑 여기 브릿지 이렇게. 자, 여기 지금 보면 여기 저희가 라인을 이렇게 넣어놨는데, 자, 요거 3번 눌러서 봤을 때 요렇게 돼버려요. 그죠? 이게 둥글게 아마 여러분들도 이렇게 표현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이제 요 둥글게 안 되게끔, 둥글게 안 되게끔 요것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자, 이거 해도 해도 계속 선이 나오죠. 그죠? 자, 여기 부분 여기서 연결을 좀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게 삼각형이 있는데 뭐 사각형으로 만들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사각형 만들어 주고 여기 밑으로 따라가죠. 쭉 끝까지. 자, 여기 이렇게 사각형 만들어 놓고 가운데 요거 지우면 되죠. 자, 이렇게 만들어 주면 되고, 여기 이제 가다 보면은 이제 여기에 삼각형이 하나 생겨 있을 거예요. 요거, 요 부분. 자, 요거를 얘네 두 개를 머지로 잡아주고 나서 선만 살짝 요 라인 선상으로 좀 옮겨 줄게요. 이렇게 정리해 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부분, 여기 위에 프레임하고 겹치는 부분에 아마 여기 삼각형이 하나 있을 거예요. 요거 얘를 삼각형으로 만들어 주기 싫으면은 이 라인을 지우고 요 가운데다 라인 하나 넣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얘도 정리가 되죠. 이런 식으로. 자, 이번에는 또 여기다 여기 옆부분, 여기 옆부분이에요. 여기는 컨트롤 키 눌러서 그냥 라인 하나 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여기다 라인 하나 컨트롤 키 눌러서 넣어주고 나서 3번 눌러서 보면은 자, 딱 잡히죠. 이렇게. 자, 여기 프레임이 만들어진 거예요. 바깥쪽 여기.
자, 이번엔 여기 들어갈게요. Body. 자, 지금 뭐 여기 본네트 부분도 지금 아직 라인이 더 많이 필요하기는 한데, 여기도 라인은 더 필요하기는 한데 이거는 나중에 더 챙겨주기로 하고, 자, 요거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냥 요 본네트하고 연결을 먼저 좀 할까요? 연결을 해놓고 같이 좀 맞춰주도록 할게요. 얘네 두 개 잡고 여기 머지 해주고, combine 해주고, combine하고 머지 해주는 거예요. 머지 한 0. 지금 제 거 여기 조금 떨어져 있어서 얘만 좀 붙여주겠습니다. 네, 본네트하고 사이드예요. 그러면 자, 지금 여기 하나로 좀 연결이 됐죠. 여기 윗부분에도 라인이 똑같이 들어가 줘야 되기 때문에 자, 연결해 놓고 진행을 할 겁니다. 지금 앞부분은 뭐 거의 뭐 그냥 이 상태로 봐도 다 나왔어요. 자, 여기 사이드 부분 보면은, 자, 일단 여기 앞부분은 저희가 처음에 조금 정리를 해놨는데, 자, 이제 여기 이제 자동차 바퀴 있는 부분에서부터 이제 라인이 좀 정리가 돼야 돼요. 자, side view 좀 보면서, side view 보면서, 그리고 요거 화면 4분할로 여기 top view 진행하겠습니다. 자, 얘도 보면은 지금 옆에서 라인이 요렇게 들어와요. 요렇게. 그죠? 저희가 라인 위치는 여기다 라인 하나 넣어놨는데 얘가 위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으니까 얘를 이 라인을 위치를 수정을 해줍니다. 라인을 넣어주고, 라인 넣어주고 얘는 지워주면 돼요. Control delete나 그냥 delete로. 그리고 점 위치만 옮겨줍니다. 따지고 보면은 얘가 거의 한 요 정도까지는 와줘야 되는데 조금 정리해 주죠.
그리고 여기 위로, 여기 지금 본네트 요 부분인데, 자, 여기 일단 어차피 선 정리가 좀 들어가질 거니까 여기서 위로 이렇게 하나씩 올려줍니다. 얘도 이렇게 지금 이렇게 두 줄 올려준 거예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그럼 지금 사각형이 여기 만들어졌어요. 그죠? 그리고 둥글게 또 다듬어 주시면 되겠죠. 여기 보이는 라인에 맞춰서 지금 side view에서 보고 있는 겁니다. 맞춰주시고, 자, 여기 본네트 부분도 지금 top view에서 보면은 얘네들이 이제 둥글게 만들어져야 돼요. 그죠? 여기 지금 앞부분에 라인이 3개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여기도 지금 둥글게 이렇게 만들어 주려면 한 4개 정도는 들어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3개 정도 여기 앞부분 앞에 범퍼 프레임 여기 라인 넣어준 거 요거에 맞춰서 라인 3줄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3줄 이렇게 multi-cut으로 컨트롤 키 눌러서 루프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둥글게 다듬어 줍니다. 예, 여기까지가 이제 본네트 부분이에요. 그리고 여기 앞부분도 둥글게. <laughs> 살짝만 움직여주면 돼요. 그럼 굳이 뭐 이렇게 멀리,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모양을 다 또 바꿔줄 필요는 없으니까 살짝만 움직여줘도. 그리고 어차피 본네트 부분은 이제 별도 파츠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한 요 정도 이제 잡아 놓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좀 봐줘야겠네요. 거의 이제 측면하고 이제 top view에서는 이제 맞춰 놨으니까 이제 정면 보면서 굴곡들 잡아주시면 됩니다. 완만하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또 이제 한번 duplicate special 한 번씩 넣어서 보시면 되겠죠? 몸통은 중심축 가운데 옮겨 놓고 이렇게. 그럼 차 프레임이 조금씩 이제 윤곽들이 이제 계속 나오게 될 겁니다.